이호동은 사람을 남기는 정치인이고 싶다. 정치인들이 존경받는 그 세상이 되어야 세상을 조금 더 좋은 방향으로 바꿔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호동 같은 정치인을 보면서 저런 사람처럼 정치하면 우리 아이가 정치하는 거에 대해서 찬성한다, 이런 말씀들이 나올 수 있으면 좋겠다. 정치인들이 자연스럽게 시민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고, 존경받는 정치인들은 조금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호동은 사람을 남기는 정치인이고 싶습니다. 네, 저는 수원 제8선거구 영통일동 원천동을 지역구로 둔 국민의힘 교육기획위원회 소속 이호동 의원입니다. 저는 정치를 하기 전에는 원래는 변호사로 일하고 있었고, 물론 지금도 일을 하고 있고요. 그 변호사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많이 했었는데 그 중에서 행정사건을 많이 했었습니다. 행정사건을 하다 보면 이제 행정청이라고 할 수 있는, 예컨대 경기도지사라든지 혹은 뭐 수원시장이라든지 하는 행정청이 하는 처분에 대해서 보통 일반 사인들이 불복하는 그런 소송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행정청의 처분 자체가 처음부터 조금 잘 되었더라면 그러면 굳이 이런 소송을 하지 않아도 됐을 텐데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특히 이제 행정사건 같은 경우에는 승소를 하더라도 결과적으로는 뭐 민사처럼 돈을 받거나 이런 소송이 아니라 원래 있던 지위 그대로 돌아가는 소송이거든요. 특별한 실익이 있다기보다는 원래 있던 그 지위를 회복하는 것인데, 그 지위를 회복하기에 앞서서 당초부터 그 처분이 위법한 처분이 없었다 그러면 그런 지지부진한 소송 내지는 쟁송을 하지 않아도 되었을 텐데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바로잡을 기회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처음부터 공직자들이 조금 더 엄격하게 처분을 했었으면 하는 생각도 들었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지방의회 의원들이 행정사무감사라든지 하는 역할을 하면서 그 처분들이 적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사전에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아쉬워서 그 일반인들에게 가해지는 불이익을 조금 사전에 시정하는 것은 지방정치가 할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정치에 입문하게 됐습니다. 이 자라나는 우리 미래를 어떤 꿈을 가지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할 것인가는 사실은 대한민국의 차후의 어떤 존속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교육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작년부터 사실 불거져온 이슈 중에서는 서이초 선생님의 생을 마감한 사건이라든지 이런 사건들로 인해서 교권 이슈가 촉발이 되고 있고요. 서울시의회에서는 학생인권 조례를 또 폐지하기도 했었습니다. 저는 이제 학생인권 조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교권과 대척점에 서 있는 그런 권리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각하지 않고, 다만 이제 이 학교 현장을 정치권 내지는 정치인들이 본인들의 이념과 어떤 사고에 따라서 계속해서 흔드는 그런 기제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학생인권 조례가 최초에 제정될 때도 어떤 사이드 이펙트에 대해서 예상하지 못했던 바는 아님에도 불구하고 당시 이제 시대적인 어떤 과업이 있었겠죠. 그렇게 해서 조금 급박하게 진행된 부분이 있고, 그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나타난다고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학생인권 조례라든지 혹은 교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통할하는 지금 조례를 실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향후에 어떤 정치 권력이 다시 집권하더라도 학교 현장이 적어도 정치적인 이슈에 의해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토대를 만들고 싶은 목표가 있습니다. 사실 저는 조례 발의를 그렇게 많이 한 편이 아닙니다. 편이 아니고 이 의회 내에서도 조례가 정비돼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입장을 가진 사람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결국 규칙이라는 거는 자유를 제약하는 성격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최소한의 규율이 있어야지 그만큼의 재량의 여지가 넓어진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서 경기도교육청 같은 경우에는 타 시도교육청에 대비해가지고 관리하는 조례 개수가 거의 2배에 육박합니다. 그래서 조례 일제 정비를 제가 촉구한 바가 있었고, 실제로 조례가 차근차근 지금 현재 정비 중에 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사실은 저는 의미 있는 활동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둘째로는 작년에 어쨌든 또 여러 가지 이슈가 됐던 문제 중에서 유령아동, 소위 유령아동 문제가 있습니다. 결국 이 유령아동 문제는 태어났지만 어디도 등록되지 않은 아이들이 있었던 것이고요. 그 부분이 최초에 감사원이 보건복지부를 감사하면서 밝혀졌습니다. 2015년부터 2022년 사이에 아이들이 밝혀졌었고요. 그렇게 해서 그 이후에 이제 여러 가지 논의가 촉발되어서 출생 등록제를 입법을 하고, 병원에서는 출생 사실을 관계기관으로 통보하게 하는 그런 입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사실 2015년에서 2022년 사이 같은 경우에는 예방접종 기록이 2015년부터 관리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런 기록이 있었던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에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의 도중에 경기도가 예방접종 사업의 시범사업을 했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2009년부터 2015년 사이의 어떻게 보면 이제 영원히 사라질 뻔했던 그 통계를 확보를 해서 결론적으로는 전수조사를 이끌어낸 그 부분이 저는 사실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 지역구에서는 사실은 그 영통소각장이라고 불리는 수원시 자원회수시설이 있습니다. 1999년에 인가를 받고 2000년부터 가동을 시작을 했고요. 이전하는 문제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실제로 이제 이 이전의 총괄적인 사무 책임자라고 볼 수 있는 수원시장님께서는 당신이 당선된 직후에 공론화위원회라는 것을 열어서 시민들의 압도적인 찬성에 의해서 이전을 선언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자원회수시설을 운영하고 그 다음에 설치하고 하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수원시의 자치사무이기 때문에 광역의원인 저로서는 거기에 대해서 사실은 엄밀하게 권한을 가지고 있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경기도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고, 기초지자체의 자원회수시설 같은 경우에는 기피시설이기 때문에 해당 지자체의 내핵 부분이나 중심 부분에는 있기가 어렵다는 것이 주지의 사실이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외곽 쪽으로 이전할 수밖에 없을 텐데, 외곽 쪽으로 이전하게 되면은 또 다른 기초지자체의 인접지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렇게 되면 아마 갈등 양상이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고, 갈등 양상이 발생한다는 것은 절차의 지연을 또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 저는 경기도 역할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전에 저는 이게 갈등 조정이 이루어져서 그 절차를 최대한 단축하는 데에 어떤 힘을 보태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결국 세상을 바꾸는 거는 정치가 바꿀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강력하게 하고 있는데, 정치가 세상을 바꾸게 하려면은 정치인들이 존경받는 세상이어야 된다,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저는 이제 우리 주민 여러분들이나 혹은 저희 뭐 경기도민 여러분들께서 아, 저런 사람 괜찮다, 저 사람이라면 나의 어떤 위임된 권력을 맡겨도 충분하다, 그런 정치활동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노력하겠습니다.